예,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촉진지구 하겠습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입니다. 자, 이런 장소 필요할 때 보시면 시도에서 정한다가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그런데 장군 떠 보시면 두 군데 이상의 시와 도에 걸치거나 또는요, 필요할 때 정할 수 있다 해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31번 갑니다. 촉진지구는요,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중심이 된다. 전체 꽉 채우는 것이 아니고 중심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체 주택 가운데에서 50% 이상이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될 것이라는 전제하에서 지정을 합니다. 또 그 면적은요, 적어도 5,000제곱미터 이상 되어야 뭐가 조금 나오겠죠. 그래서 5,000 이상 중에서 이제 도시 지역일 때는 뭐 주변에 많이 있으니까 5,000 최소 요건이 필요하고, 도시와 인접한 장소는 2만이 필요하다. 도시와 인접이 같이 붙어 있다. 2만이 필요하다. 또 저 멀리 보내면 그 안에 뭐 상가 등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10만 이상이 필요하더랍니다. 그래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5천 이상인데 32번 보시면 역세권에 위치한다라고 할 때는요, 2천이 아니죠. 1,000제곱미터 이상 최소 면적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촉진지구 안에서 말입니다. 이거 유상으로 뭐 도로나 공원, 학교 등을 빼고 유상으로 땅을 파는 땅 중에서 주택이 아닌 용도가 50% 초과하지 못한다라고 하죠. 이 부분도 체크를 꼭 해두세요. 해서 보시면 뒷부분은 맞다. 예, 알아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이제 33번입니다. 촉진지구 지정할 때 도시계획위의 심의를 거치죠. 심의. 요 심의 때문에 시간 참 많이 걸리죠. 그런데 10만 제곱미터 이하 범위에서 촉진지구 지정할 때 심의를 생략할 수 있다. 한번 빠져있네요. 빠져있어 X가 되겠습니다. 주거지역이라고 하는 요 장소 안에서 10만 제곱미터 이하 일대 안에서 지구 지정할 때 심의라는 절차를 또 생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주거지역을 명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33번 X가 된다. 이렇게 또 하십시오. 자, 34번을 보십니다. 촉진지구 지정이 딱 되어지면요, 주거지역이 아닙니다. 일단 도시지역이 된 걸로 간주하고 지구단위 계획구역 간주가 된다라고 합니다. 아주 상세하게 무슨 아파트, 도로부지, 뭐 학교부지 결정 안 되었지만 전체가 건물이 많아지니까 도시지역이요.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일단 간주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거지역이 아닙니다. 자, 촉진지구가 10만 이하일 때는요, 시행자는 촉진지구 지정을 신청할 때 지구계획 등등등을 포함해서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종전까지는 맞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번 4월 달에 법이 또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요, 지금은요, 촉진지구가 10만이 아니고 100만 제곱미터 이하가 될 때 한 번에 지정 절차와 각종 건축계획 등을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100만 이하로 바뀌었어요. 지금은 이제 변경이 딱 되었다. 변경이 딱 되어서 100만 제곱미터 이하 이렇게 개정이 4월 달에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4월 말에 되었어요. 그래서 35번 지금은 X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100만 이하로 법이 바뀌었다 이렇게 하십시오. 자, 36번입니다. 촉진지구 지정 고시가 딱 했으면요, 그때부터 행위 제한, 각종 어떤 투기를 억제합니다. 근데 3년 안이 아니고요, 2년 안에 지구 계획에 승인 신청하지 못하면 해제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고요.
37번입니다. 촉진지구에서 국공유지를 제외한 토지 면적의 50% 이상의 동의받은 사람들은요, 시행자가 될 수가 없어요. 50% 이상의 동의받으면 지구지정을 제한할 수 있고 50% 이상 소유해야만이 그때부터 시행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37번 문제 X입니다. X. 그래서 50%를 동의받으면 지구지정 제한자가 될 수 있고 50%를 소유하면 시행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아셔야 됩니다. 중요한 사항이죠. 38번입니다. 촉진지구에서 시행자가 될 수 있는 자 또는요, 국유지 제외하고 50% 이상의 동의를 받은 자들은요, 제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제한을 통해서 지정이 되어지면 우선적 시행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58번, 38번, 39, 7번 비교해서 보십시오. 자, 촉진지구에서의 바로 개발계획, 촉진지구 공급, 또 이게 촉진지구 계획이죠. 지구계획. 요 지구계획도 시행자가 작성을 해야 돼. 승인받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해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40번 보시면요. 40번 문제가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요. 촉진지구가 보통 그 싼 땅에서 많이 나옵니다. 큰 규모의 사업이면. 그래서 그린벨트 개발전에서 많이 나오죠. 그런데 이때 보시면 모든 사업 시행자들은요, 요 개발 제한구역 해제를 위한 관리계획 위반 제한할 수 있다 하니까 이걸 민간한테 맡기면요, 전부 다 제한하고 난리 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공공주택 사업자인 시행자에 한해서 개발 제한구역 해제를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구분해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40번 또 이제 맞다. 이렇게 X다 이렇게 아십시오. 모든 시행자 아닙니다. 41번을 봅니다. 개발 제한 해제가 딱 되었습니다. 그런데 2년 딱 되어도 근데 그 안에서 지구 계획을 수립을 하지 않고 있네. 그러면 다시 개발 제한으로 환원시켜 버린다고 합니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다. 알아주십시오. 자, 시행자들은요, 촉진지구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과 소유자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으면 나머지 토지 수용할 수 있다. 안 됩니다. 그 시행자한테 수용권 주는데, 근데 민간사업자, 공공사업자 말고 민간사업자가 수용권을 행사할 때는요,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을 동의가 아니고 소유를 해야 돼요. 토지 면적 3분의 1을 소유하고 나머지 소유자 2분의 1을 동의받았을 때 수용할 수 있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 면적의 2분의 1 이상에 대해서 50% 이상의 동의받으면 제한자가 될 수 있고요. 50% 소유하면 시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시행자가. 그 다음에 3분의 2까지 소유하고 나머지 소유자 사람 수의 2분의 1 동의받으면 수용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0% 동의, 50% 소유, 3분의 2 소유 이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동의 아니고 3분의 2의 소유다. 소유의 수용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43번입니다. 수용 사용할 때에 보시면요, 공익사업 인정으로 봐야 수용권이 부여되는데 이 공익사업 인정으로 보는 시점은요, 지구계획의 승인 고시가 아니고 촉진지구 장소를 지정 고시했을 때부터 그렇다라고 합니다. 해서 이제 X가 된다. 이렇게 하시고 항상 재결 신청은요, 전부 다 그렇죠. 해당 사업 기한 내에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옆에 땅 일시 사용을 했을 때 손실보상은 공익사업법에 따라서 사업 인정 1년 안에 빨리빨리 끝을 내준다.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고요. 촉진지구인데 이것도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중심되는 촉진지구입니다. 그래서 건용층 혜택을 또 같이 준다. 건용층 혜택을 같이 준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것도 체크해 주십시오. 다음에 29번입니다. 민간임대주택의 임대 조건들이 쭉 뜨네요. 임대 조건. 자, 임대 조건에서 일부 사항 보고 10분 쉴게요. 자, 45번입니다. 민간 임대주택에서의 임차인 선정과 임대료 결정이죠. 마음대로 못한다 했었죠. 민간 임대인데 어디입니까? 구분해가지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임차인 조건을 정하고 장기 일반 민간 임대는 임대사업자 지가 정한다 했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국토교통부령 뜨면 모든 임대가 아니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45번 X네요. 그 다음에 또 46번 보시면 한 단지 안에서 30호 이상 임대한 임대사업자는요, 최초의 임차인 모집을 하고자 할 때 신고를 관할 시군구한테 모집 10일 전까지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잘 보시는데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장관과 지방자치단체장은요, 민간 임대와 공공임대주택을 중복 입주하고 있는 임차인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장기 일반 민간 임대의 임차인은요, 중복 입주, 주택의 소유, 소득 등을 다 묻지 않습니다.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의 임차인한테만 공공임대와 유사한 책임을 부여하기 때문에 구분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지원 민간 임대라고 구분을 해야 된다. 안 했기 때문에 X가 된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48번 봅니다. 임대사업자는요, 민간건설 임대주택을 입주 지정기간 개시일, 또 민간 매입 임대는요, 임대사업자 등록일부터 임대 의무기간 동안에 계속 임대해야 된다. 예, 맞습니다. 요 기한 끝나면 양도할 수 있죠. 요 기한 안에는 양도할 수 없다 해서 맞는 문장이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49번 보시면 요 기간 임대 의무기간 10년이라 할지라도 요 기간 동안에도 임대사업자 간의 권리 인수는요, 신고만 하면 되는 사항이죠. 신고하면 양수할 수 있어요. 임대사업자의 권리 인수, 사업 인수, 이것은 신고하면 널리 허용을 해준다. 조건 똑같이 포괄성이기 때문에 그러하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49번 X가 되겠습니다. 550번 문제 보시면 임대 의무기간 경과가 되어지고 난 이후에 임대를 양도를 할 때에도 보시면 또 신고도 돼야 돼. 임대 의무가 끝났다. 10년 끝나도 이제 임차인 지위를 벗어나고 이제 자유롭게 일반적인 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 집을 팔 수도 있어. 이때는 신고해야 됩니다. 임대 의무기간 끝나고 나서 10년 끝나고 나서 양도한다 할 때는 신고하면 되겠다랍니다. 요 기간 안에는요, 허가 받아야만이 이제 임대사업자가 임대사업자 아닌 자한테 양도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맞는 말입니다. 51번 보시면, 자, 일단의 사정이 생기면 임대 의무기한 10년 안이라 할지라도 시군구청한테 신고 안 되죠. 이때는 허가 받아서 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항이, 그 사유가 밑에 쭉 나와 있죠. 그래서 2년 이상 계속 적자 발생이라든지 연속되어진 마이너스 현금 흐름 발생, 또 12개월간의 임대를 하는데 임대되지 아니한 빈집이 20% 이상이다 할 때 그 빈집에 대해서 양도할 수 있습니다. 또 재개발 재건축 구역 안에 있으면 요 기간 안 채워도 양도할 수 있죠. 또 20년 이상 공공지원 민간 임대할 것인데 요걸 위해서 10년 경과되어진 공공지원 민간 임대 몇 개 팔아서 경비 처리할 수 있다. 예? 맞는 말이고 되고요. 그 다음에 종전의 장기 일반 민간 임대 중에서 아파트를 어디입니까? 아파트는 앞으로 안 되기 때문에 아파트 장기 일반 민간 임대 매입 임대 사업자가 요 기간 내에 말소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또 상속받은 사람이 임대사업자 지위가 인정 안 되는 거부 사유 등이 있다 할 때는요, 그 상속받은 사람도 임차 집을 팔아버리고 나올 수 있다라고 하죠. 이런 사유가 발생이 되어지면 시군구청한테 허가받고 임대사업자가 아닌 자한테 양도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제 임대료란 또 조건 나오네요. 이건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